안녕하세요, 파이님들. 사주명리학을 바탕으로 삶에 대한 통찰을 나누는 초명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로 파이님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바로 대운이 좋은 쪽으로 바뀔 때 일어날 수 있는 변화와 내 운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방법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우리 삶에는 보이지 않는 패턴과 흐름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태어난 순간부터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주는 그 주기를 몸에 지니게 됩니다. 마치 계절이 바뀌듯이 우리 인생에도 그렇게 변화의 계절이 찾아오는데요. 일 년 단위로 찾아오는 그 패턴과 흐름의 주기를 사주명리학에서는 연운 또는 세운이라 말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들어보셨던 대운은 바로 십 년 단위로 찾아오는 우리 인생의 중요한 변화의 흐름을 나타냅니다. 누구나 인생에 뭐 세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고 하잖아요. 근데 사주명리학에서 대운은 매 십 년마다 주기적으로 찾아오기 때문에 인생에 고작 세 번의 기회가 아니라 사람에 따라 아주 여러 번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만약 대운이나 세운이 긍정적으로 바뀌었을 때 우리 삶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생겨날까요? 일단 운이 좋은 방향으로 바뀌면 마치 봄날의 따스한 햇살처럼 내 삶에 활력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런 느낌으로부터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함께 시작되는 겁니다. 사주팔자에서는 운이 상승하는 기미를 보이면 먼저 마음가짐이 달라지거든요. 평소보다 긍정적인 생각도 많아지고 다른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욱 원만해집니다. 스스로도 에너지가 넘쳐서 일을 하더라도 지치지 않고 잠을 푹 잘 수 있게 됩니다. 직장인이라면 승진이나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고요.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투자의 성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건강면에서는 체력이 좋아지거나 만성질환이 개선되는 등의 변화를 경험할 수도 있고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대운의 변화를 경험하고 그로 인해 삶도 나아진 사례들이 무척 많습니다. 이런 대운의 전환기에는 일단 적극적인 자세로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인맥을 넓히기 위한 네트워킹에 참여하는 것도 좋겠죠. 또한 자기개발에 투자해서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기간을 활용해 새로운 것을 배우고 중요한 결정이나 투자를 앞두고 있다면 조금 더 과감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대운이 좋을 때 결정한 일들은 더 큰 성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런 대운을 완벽하게 내 편으로 만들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개운법이에요. 개운은 한자로 열 개, 움직일 운자를 써서 운이 열린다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운이 열리는 게 아니라 운을 내가 적극적으로 열어젖혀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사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좋은 운이 들어온다는 말을 들었을 때 마치 길을 가다 누가 떨어뜨린 돈을 발견하는 것처럼 나한테 갑작스러운 행운이 찾아올 거라고 여깁니다. 분명한 건 좋은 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누구나 로또에 당첨돼서 뭐 거부가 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운명 결정론과 같은 판단은 사실 인간의 의지와 노력이 설 자리를 잃게 만들죠. 대운이 좋다고 해서 모든 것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주명리학에서는 치우쳐진 나의 사주팔자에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기운을 뭐라고 하죠? 바로 용신이라고 합니다. 내게 유리한 환경이 펼쳐지는 용신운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무런 일도 하지 않는다? 그러면 결국 아무런 일도 생겨나지 않게 됩니다. 사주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심지어 용신이 없는 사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주팔자를 보면 어, 내 사주엔 용신이 없네 라는 분도 있거든요. 네, 사주 원국에는 용신이 없을 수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용신이 없는 인간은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용신은 인간이 추구하고자 하는 욕망과 의지, 꿈과 희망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용신이 없다는 건 반대로 아무런 꿈과 희망, 욕망과 의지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이건 결국 인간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겁니다. 용신은 인간이 정해진 대로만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반증하는 굉장히 중요한 철학적 개념입니다. 나한테 없기 때문에 간절히 바라고 마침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며 삶을 변화시키게 만듭니다. 대운과 세운에 앞서서 용신이 용신으로 작용하고 기능하는 이유죠. 진짜 개운은 바로 여기 용신에 대한 올바른 인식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좋은 운은 그냥 열리는 게 아니고요. 내가 적극적인 노력과 의지로 활짝 열어 젖혀야 한다는 거죠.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이미 주어지거나 결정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뭘 하든 안 될 거야. 이런 수동적이고 비관적인 시각으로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않고 문제가 더 악화되거나 상황이 나빠질 것을 지켜보기만 해서는 안 되겠죠. 나한테 주어진 능력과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꿈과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어느 날 밤 늦게까지 상담을 하고요. 너무 피곤해서 잠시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개운법을 묻는 내담자에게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운명을 바꾸고 싶다면 당장 생각, 행동, 환경을 바꾸셔야 합니다. 자신감에 찬 어조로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런데 솔직히 당시에는 제가 여러 가지 일로 좀 지쳐있던 시기를 보내고 있었어요. 자정이 가까운 시간, 잠이 들기 전에 저는 안녕 사주명리라고 하는 현묘님의 블로그에 들어갔다가 때마침 개운법에 관한 글을 발견했습니다. 주제는 이거였어요. 원하는 것이 있다면 매일 꾸준하게 할 일을 하십시오. 단순하기 짝이 없는 현묘님의 그 말과 글이 당시 외롭고 지쳐있던 시기에 저한테 큰 응원과 격려로 다가왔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역시 매일이 고비였대요. 그래서 그 글이 실은 자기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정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큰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후반부에서는요, 제가 현묘님의 글을 인용해서 대운의 전환기에 삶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조언들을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태어나면서부터 사주라고 하는 특정한 기호를 부여받습니다. 정확히 탯줄이 잘린 후에 첫 숨을 들이쉬면서 우주의 질서를 제 몸에 각인합니다. 그 질서는 리듬을 만들고 리듬은 운이 돼서 평생 우리를 따라다니죠. 명리학에서는 그 운을 대운이라고 말합니다. 운은 오르막길과 내리막길을 번갈아 오르내리며 일정한 주기성을 만들어냅니다. 태어나는 순간 모든 인간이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하듯 대운의 영향 안에 있는 그 누구도 언젠가 찾아올 불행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대운의 주기성 속에서 인간은 때로 희망을 품거나 깊은 절망에 빠집니다. 하지만 그러한 운을 감당하는 것도 온전히 운명의 주인인 나 자신이고요. 결국 내게 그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자각에서 놀라운 통찰이 탄생합니다. 자연의 운동 법칙은 은은하지만 무섭도록 집요하고 끈질깁니다. 여름에 정원이나 골프장에서 자라는 잡초들을 떠올려 볼게요. 뙤약볕에서 열심히 제초 작업을 해도 다음 날이면 새로운 잡초들이 다시 고개를 쳐듭니다. 하루만 작업을 쉬어도 잡초들은 더욱 무성히 자라나고요. 고된 노동의 굴레 속에서 인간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지치게 됩니다. 눈앞에 강렬하게 드러나는 자연의 집요한 생명력과 이 무질서한 왕성함은 사람들을 자꾸만 운의 하얀 곡선으로 몰아붙입니다. 연이은 불운 앞에서 인간은 끊임없이 자신을 의심하고 좌절하며 실수를 통해 무너져 나갑니다. 아무리 건강하고 자신감이 넘쳤던 사람도 한순간 모든 것을 잃고 바스라지기 일보 직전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개운법이 뭘까요? 바로 꾸준함입니다. 꾸준함은 자연의 운동성이 절대로 가질 수 없는, 가져서는 안 되는 속성입니다. 만약 여름이 지속된다면 지구의 모든 생명체는 곧바로 멸종하게 되겠죠. 인간은 모순적이게도 자연의 일부이면서 자연을 적극적으로 거스르는 유일한 생명체입니다. 인간은 자연의 운동성을 타고났지만 불굴의 의지와 노력을 통해 스스로의 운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낸 운동성을 통해 지긋지긋하게 따라붙는 불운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즉 우리에게 있어 운의 흐름을 이겨내는 최고의 개운법은 뭐냐? 바로 무엇이든 매일 꾸준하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운동성을 만들어내는 게 나를 책임지는 최소한의 태도이자 나의 존엄함을 이렇게 세우는 토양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운명의 정원에서 쉴 새 없이 자라나는 잡초를 제거하고 싶다. 그러면 날마다 시간을 정해 꾸준히 잡초를 베어야 합니다. 비가 오면 비옷을 입거나 우산이라도 쓰고 나가서요, 낯을 들어야 됩니다. 불운 앞에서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도록 모두 자신만의 호흡과 리듬을 만들어야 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을 불행에서 건져내고 더 나은 존재로 성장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거든요. 밥을 먹여주진 않지만 꿈과 의지, 목표와 희망은 때로 인간에게 있어 밥보다 훨씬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한계를 뛰어넘어서 나라는 주체의 존재를 완성하는 길이 바로 거기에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더 나은 내일을 꿈꾸고 있다면 최악의 상황에서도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날마다 꾸준히 하십시오. 해가 뜨든 달이 뜨든 춥든 덥든 원하는 것이 있다? 그러면 사소한 것부터 매일 조금씩 해나가야 합니다. 다이어트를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밥을 먹을 때마다 세 숟가락이라도 덜 먹어야 돼요. 하루에 내가 삼십 분씩 운동을 하기로 했는데 피치 못할 일이 생겼다면 괜찮습니다. 다음날 한 시간을 운동하면 됩니다. 내가 스마트폰에 더 이상 시간을 뺏기지 않기로 했다면 딱 십 분만 내려놓고 온 힘을 다해 스마트폰을 멀리 해봅시다. 매일 책을 읽기로 마음먹었다면 하루에 딱 열 페이지만 읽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자연의 운동성을 이겨내고 스스로를 불운에서 건져내야 합니다. 그게 내 운을 활짝 열어젖히는 최고의 개운법이거든요. 전 이걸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사주명리를 공부하면서 사람이 태어나면서 지니는 사주와 대운에 앞서는 것이 있다는 걸요. 뭐냐면 인간의 빛나는 의지와 노력입니다. 전 이걸 사주명리를 공부할 때마다 매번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마지막은 제가 좋아하는 독일의 극작가이자 시인이었던 베르톨트 브레히트의 운명에 관한 어록을 소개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하네요. 당신 스스로 하지 않으면 누구도 당신의 운명을 바꿀 수 없다. 베르톨트 브레히트. 이상 병화일간 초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